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
음, 그거 리스크 짊어졌다가 죽으면 뭐 어쩌라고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자락상점이네. 저는 루피죠, 루피. 루피 샀는데 굳이 안 내네. 어차피 지니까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별 의미는 없지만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둘 다 사야 되는데. 한 칸을 믿어야겠다. 쭈꾸미 사도 됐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.
한 칸을 믿지 말걸. 저 확률이 천 번의 전투를 시뮬레이션 하는 거랑 오십 대 오십이 안 나와요. 이게 이사 쳐야 되네. 에이씨. 얘는 왜 시종을 제일 뒤에 뒀냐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슈팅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리노는 간수를 사는 게 진짜 좋아요. 제가 이거 왜 샀냐면요, 애초에 내가 잠궜잖아, 중간에. 중간에 잠근 것도 이유가 있어요. 얘네 둘을 산 게 리븐데어 때문에 그래. 리븐데어. 혹시라도 리븐데어 그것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좀 이 영웅이 특화된 덱들이 있어가지고. 야, 저거 삼발 받네 지금 보니까. 사발을 안 하고 명의장 간다. 음, 나쁜 사람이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.
제루스 뽑으면 저 뒤질 것 같아서. 아, 진짜 상점 지랄 났네. 야, 너무 안 좋은데? 망했는데? 이 판도 팔 등인데? 몰라. 쭈꾸미 풀리면서 리븐데어 나오면 모르지. 엑조디아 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리노는 영능을 아싸리 삼 턴이나 사 턴에 써가지고 대포, 대포나 보통 대포나 쥐떼에 쓰죠. 걔네들한테 쓴 다음에 체력 관리를 하거나, 그러니까 쭈꾸미엔 안 써요. 쭈꾸미는 사사 되면 안 터져가지고. 쥐떼에도 쓰죠.
화강은 구려.
쏟아버렸어.
화강은 구려요. 화강. 야, 이거 좆됐네요. 에헤.
쏟아버렸어.
내가 너무 약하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<laughs>
만족한 고객 또 생길.
우리가 널 막겠다. 우리가 널 막겠다.
진짜 하기 싫은데 안 쓰면 죽어가지고 쓸게요. 안 쓰면 졌어요 이거.
쏟아버렸어.
그러니까 저도 존버하다가 존버하다가 나중에 리분대 쓰고 싶은 소시민인데 <clears throat> 미쳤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한 개 찾아야겠는데 이러면. 아니, 안 찾아도 이기겠다. 상대 기계는.
우리가 널 막겠다. 널 막겠다.
여섯 개, 한 개만 더 줘. 다음 턴에 악마 간수 바로 뜨면 업할게요. 그러면 할게요. 미친놈이네. 아, 이거 다 어떻게 되냐? 이거 몇 딜이야 도대체? 근데 이게 여기서 쫙 잡혀도 저 팔팔이 문제네 보니까. 이게 내가 중매를 정리를 못해. 이래서 이, 이 확률이었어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그냥 좀만 돌리자. 어허.
만족한 고객 또 생길. 만족한 고객 또 생길.
야.
빗속으로 바뀌네. 이겼다 이거. 야, 웅장하다. 끝난 거 아니야 한 타임이? 여기서 끝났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야, 씨.
우리가 널 막겠다.
야, 육슈는 진짜 얼마 만에 뽑아보냐?
누가 작다는 거야?
그러니까 구면은 이론상은 더 세요. 구가 이론상은 더 세거든? 이론상은 구가 더 센데, 근데 구를 하면은 도발이 끽해봐야 네 개밖에 안 되잖아. 그러면은 공허군주가 너무 빨리 잡힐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이게 그 악마 개, 개, 이 도발 악마 개체수를 유지해야지 공허군주가 빨리 터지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어서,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은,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왜 애호가 같은 걸 안 쓰냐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사십짜리 애호가가 있어. 아, 애호가 아니어도 뭐 그냥 명인 같은 거, 사십짜리 명인 같은 게 있어요. 명인 같은 게 한 대를 똑 때려. 그래서 뭐, 뭐 천보를 까든지 뭐 한 개 센 거를 잡든지 해도 이게 그니까 슈팅 그냥 골고루 데미지만 주잖아요. 마지막에 막 체력 삼, 육, 구, 막 칠, 막 이따위로 남아.
잘하셨어요.
그러니까 너무 교환비가 최악으로 나와요.
계속 압박하시죠.
최악으로. 마지막에. 이거 주면은 잽당하네. 그냥 이거 안, 안 쓸게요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날 전장으로 인도해라.
히드라까지 봐야겠네. 공성파괴자 써가지고 사가지고 말가 안 쓸게요. 와, 엄마가 잡았네. 이게 내가 잽을 안 쓰는 게 나았는데. 너무 잘 싸웠다. 근데 이거 너무 잘 싸웠어 지금. 야, 얘가 공업 저거를 넣었네. 국밥을.
그러니까 내가 그냥 잽 안 쓰고 오히려 공성파괴자 그냥 곱게 쳐넣었으면은 오히려 쉽게 이겼는데, 약간 섀도우 복싱 하다가 얘는 기분 나쁘겠다. 게임 빨리 끝낼 수 있겠다. 아, 고양이 살아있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이거는 어미임프 필요 없고, 흉합체는 너무 뽀록이고 그냥 돌릴게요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음... 스텝뻥으로 이길 각을 봐야 되나? 잽을 보긴 해야 돼. 일단 챙겨두기만 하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애들이 다, 아, 이게 스텝 버프를 못해 지금 잽 때문에. 오케이 오케이.
날 전장으로 인도해라.
아, 이거 냈어야 됐나? 얘, 얘도 약, 약하진 않은데. 아이씨, 냈어야 됐다. 아이씨.
쏟아버렸어.
여기다 끼워 넣었어야 되는데. 아, 얘도 약하지 않았네. 어우, 야, 근데 너무 잘 싸웠다. 어, 다행이네요. 야, 얘가 진 거네? 약간 고민 좀 했거든? 아, 너무 잘 싸웠어 지금. 야, 누가 야옹이한테 진 거야? 야, 이거 데미지 딸리나? 애매한. 중매만 딱 남는 거 아닌가 이거? 어, 이게 왕지한테 졌네. 이게, 이게 졌어! 왕지한테. 왕지가 야옹이 컷하는 거 아니야? 뭐야 이거? 아, 이건 너무 세다. 아, 근데 이거 생각했어야 됐는데 내가 만난 적이 있어가지고 약간 아니랬네. 야, 왕지가 미친놈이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, 이거는 리스크를 짊어져야 될 것 같은데. 구울은 필요 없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이거 잽 있으면 당할게요. 마지막에 악마 간수 넣으면 돼. 뚫었다 이거는. 이제는 잽 대비해야 돼. 아, 이거 너무 잘 싸웠다. 이겼어요. 무조건 이겼어요 이거. 어, 저 독성융합 흉합체 잽 대비는 일단 상대가 황카 뜨는지 안 뜨는지 보자고. 지금 세 개죠 황카. 야, 이거 졸라 약하게 때릴 수도 있겠다. 어, 그래, 이래야지. 황카 세 개, 네 개째 뜨면 잽 대비해야 돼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육 렙 찍었다. 아이씨, 이거를 한 대밖에 못 보. 그러니까 괜히 대비하겠다고 이런 거 넣는 것보다 없다고 생각하는 게 나아요. 육 렙 찍긴 했는데
누가 작다는 거야?
이게 십이 뎀짜리고.
필요한 거 사고 판다.
리븐 끊어서 뭐하게? 끊을 필요 없어. 아, 흉합체 하는 게 더 됐다. 야, 천보를 안 까냐. 아, 이거 진 거 같은데 이러면? 거의 졌는데 이러면? 어? 아, 모르겠다 이러면. 살짝 모르는데 이러면? 살짝 모르긴 하거든 이러면? 봐야 되는데 진 거 같은데? 어, 아니네? 딜이 안 부족하네? 야, 이게 딜이 나오는구나. <laughs> 진 줄 알았는데. 이게 딜이 나오네? 아, 부족한 줄 알았어 딜이. 그러니까 알이 나오면서 그것 때문에 고생할 줄 알았는데.
소질이 있으시군요.
공허 군주가 안 나오냐. 야, 나 이거 손 좀 봐야 되는데. 야, 한 번 져도 돼.
이거 대비를 하긴 해야겠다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사실 스탯이 의미가 없어 지금.
만족한 고객 또 생겼군.
스탯 싸움으로는 의미가 없어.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
이러고 후공 잡히는 거 아니야?
조심하세요.
선공. <laughs> 점점 강력해지는 상대방. 배치를 바꿨어요, 배치를. 근데 존나 잘 싸운다. 상대 배치를 바꿨어요 지금. 수박 서버를 일 타로 해가지고, 그리고 이게 국밥까지 추가해서 탱커까지 넣었어. 오질나게 잘 싸우긴 하네요. 일단 탄 거 같거든요? 너무 잘 싸워가지고. 아, 이거 탄 거 맞나? 이거 국밥이 탱킹이 에바야. 좀 잘 쳐야 되는데. 이거까지 쳐야. 어, 얼추 다 잡았네. 사강 구천오. 야, 이거 근데 못 이겨 이거 웬만해선. 공허군주가 나와줘야 돼. 이거 이기기 너무 힘든데 지금. 리스크를 한번 짊어지긴 해야겠다. 아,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이거 써야 되나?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자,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돼요. 여기서. 여기서 고민을 들어가야 돼. 아, 근데 절단기 저게 문제네. 이게 공격력이 높은 게 의미가 있긴 하거든. 간수 일 타를 해버릴까 차라리? 차라리 그게 낫겠다. 구울 쓰느니. 아, 근데 이게 전투 절단기 저게. 그래 그래. 간수 일 타로 가자. 수박 서버 여기 때리면 뒤질게요. 여-, 수박 서버 여기 때리면 죽을게요. 야, 없으면, 야, 여기 대비까지 하면 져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이게 대비하겠다고 이상한 거 넣으면 어차피 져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, 아, 진짜 미쳤나봐 얘. 아, 끝났다. <laughs> 이게 이길 방법이 없어요. 이게 얘가 계속 세져가지고 체력이 너무 높았어 얘가. 여기 쳤어야 돼. 여기 삼삼, 삼삼 악마 간수 치면 이길 수 있었어. 이게 상, 이게 얘가 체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내 시간을 너무 많이 줬다. 그냥 딱 두 번 만났을 때 죽였어야 됐는데.